자, 얘도 일 분 컷. 여러분들 두 집합이 사이즈가 달라요. 요것이 삼십이고 요것이 이렇게 B라고 이십이라고 잡을게. 자, 그러면은 A와 B의 합집합의 최소값은 얼마일까?
일.
A와 B, 일?
아, 합집합.
합집합 삼십입니다.
삼십, 삼십.
맞아요. A와 B의 합집합의 최소값은 뭐가 된다? 삼십입니다. B를 A로 썩 집어넣어버리면 되니까. 그럼 같은 말로 이렇게 할게. 교집합의 최대값도
이십.
이십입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겠지? 하나의 작은 사이즈가 큰 사이즈 안에 완전히 포개질 적에 그럼 그때 극단적인 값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러면 두 집합의 합의 합집합의 최대값은 얼마입니까?
오십.
오십이죠? 둘 사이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독립적으로 다 살아남게 되는 거니까 오십이 최대가 될 것이다 하는 얘기야. 알겠어? 어, 야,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늘렸다가 줄였다가 뺐다가 넣었다가 이런 식으로 가면서 우리가 사이즈의 변화를 한번 확인해 보자는 얘기야. 이 문제도 마찬가지인데, 자, 잠깐만 더 보면 김치, 아, 아니네, 고기네. 자, 고기 고기는 백이십팔. 그 다음에 김치 백십구. 그리고 둘 다 선호하는 학생은 팔십육 명 이상이래. 이상이. 이때 고기 만두만 선호하는 학생이 최대는 몇 명? 이거 최대 몇 명일까? 팔십육 명으로 딱 멈춰버리면 사십이가 뭐가 되는 거야?
사십이 명.
max가 되겠지, 이렇게. 그러면은 최소는 뭐야? 백십구가 그냥 음부 다 들어가 버리는 거야.
아홉.
그러니까 얘는 미니멈이 뭐다? 아홉이 미니멈이 되겠지. 끝났네. 오케이. 그래서 둘을 빼주시면 삼십삼. 답 이 번. 오케이.